어이구.
다시 돌아가겠지.
오, 중심 잡기, 외줄타기. 오, 우리 베리. 문화재야, 문화재. 양이 문화재. 어떻게, 베리.
오긴 왔는데 가지를 못할 것 같아.
오, 잘 가고 있구만.
간다.
오, 우리 베리. 오, 오. 신기하지? 누나 신기하지? 응. 응. 혼난다, 누나한테 갔다가. <laughs> 누나한테 갔다 혼나. 또 가나? 또 가나? 오, 오. 우리 베리 외줄타기. 열. 저 한 1.5cm 될까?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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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
왜 재밌었어?
어떻게. <laughs> 칭찬해줬더니 한 번 더. One more time. <laughs> 똥꼬쇼. 아? 외줄타기엔 똥꼬쇼. 유. 야. 오. 오, 베리야, 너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? 또 가? 또 가? 또, 또, 또. 귀여워.
재밌는데.
아, 귀여워. 베리야. 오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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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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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베리 이제 엄마한테 올까? 베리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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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